이건 그냥 생존이 아니야. 이건 진화야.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20년간 냉동기술 전문가로 일해온 아르카디가 한국 출장 후 동료들에게 한 말입니다. 시베리아의 혹독한 추위를 정복한 기술자가 왜 한국에서 이런 충격적인 발언을 했을까요? 그는 한국에서 도대체 무엇을 목격한 걸까요? 40도 폭염과 18도 실내 온도를 하루에 수십 번 오가며 살아가는 한국인들의 놀라운 비밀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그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냉동기술 전문가로 일하고 있는 아르카디입니다. 올해로 45세가 되었고 지난 20년간 시베리아의 혹독한 추위를 상대로 냉각 시스템을 개발해왔습니다. 영하 40도에서도 제대로 작동하는 냉동고를 만드는 것이 제 전문 분야였습니다. 그런 제가 작년 7월 한국으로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한 대기업에서 냉동 창고 시설에 대한 기술 자문을 요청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엔 그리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의 극한 추위에 비하면 한국의 기후는 그리 어려운 조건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것은 7월 중순, 한국에서 가장 더운 시기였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느낀 것은 정말 무시무시한 더위였습니다. 온도계를 보니 35도를 가리키고 있었고 습도까지 높아서 숨쉬기조차 힘들 정도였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여름에도 기껏해야 25도 정도인데 이런 더위는 처음 경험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공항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밖에서는 사우나처럼 뜨거웠는데 실내는 마치 시베리아의 겨울 같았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몸이 적응하지 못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20년간 냉동 기술을 다뤄온 제가 봐도 이 정도 냉각 효과를 내려면 엄청난 전력과 정교한 시스템이 필요할 텐데 공항 곳곳에서 이런 강력한 냉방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하는 길에서도 의문은 계속되었습니다. 택시 기사분이 에어컨을 더 세게 틀어주시면서 더우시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오히려 춥다고 느끼고 있었거든요. 창밖으로는 35도의 폭염 속에서도 사람들이 멀쩡히 걸어다니고 있었고 차 안은 18도 정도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이런 극단적인 온도차를 경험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겨울엔 춥고 여름엔 시원한 게 자연스러운 일이니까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하루 종일 이런 극한의 온도 변화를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마치고 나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비는 정말 춥다고 느껴질 정도로 시원했고 직원들은 이런 환경에서 하루 종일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복도에서도 모든 곳이 완벽하게 냉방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 생각해보니 제가 한국에 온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35도에서 18도로 다시 35도에서 18도로 몸의 온도를 몇 번이나 조절해야 했습니다. 이런 일이 매일 반복된다면 과연 사람의 몸이 견딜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 사람들이 이런 상황을 전혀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치 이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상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거든요. 저에게는 정말 신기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호텔에서 간단한 아침 식사를 마치고 근처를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밖으로 나서자마자 또다시 그 무시무시한 더위가 저를 덮쳤습니다. 불과 10m도 걷지 않았는데 벌써 셔츠가 땀으로 젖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한여름에도 이런 더위는 경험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목이 말라서 호텔 근처 편의점에 들어갔는데 그 순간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몸이 움츠러들 정도로 차가운 공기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밖에서는 36도가 넘는 폭염이었는데 편의점 안은 마치 시베리아의 겨울 같았습니다. 온도계를 보니 17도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편의점 직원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추운 환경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있는 그 젊은 직원은 긴팔 유니폼을 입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가디건까지 걸치고 있더군요. 7월 한여름에 말입니다. 저는 반팔 셔츠 차림이었는데도 추위에 떨고 있었는데 그분은 이런 환경에서 8시간씩 근무하고 계셨습니다. 편의점 안을 둘러보니 더욱 신기한 광경들이 펼쳐졌습니다. 손님들이 아이스크림과 차가운 음료수를 사면서도 몸을 떨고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도 팔을 비비고 계셨어요. 이런 모순적인 상황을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물을 하나 사면서 직원분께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에어컨이 너무 차갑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분의 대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정도는 보통이라고 하시더군요. 오히려 손님들이 밖이 너무 더워서 이 정도로 시원하게 해달라고 요청한다고 하셨습니다. 편의점을 나와서 다시 거리를 걸으며 주변을 관찰해봤습니다. 카페마다 상점마다 문을 열 때마다 차가운 공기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마치 거대한 냉장고들이 줄지어 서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런 온도차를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며 하루 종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어 식당에 들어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밖에서는 땀이 비오듯 흘렀는데 식당 안은 너무 추워서 뜨거운 국물이 있는 음식이 그리워질 정도였습니다.
다른 손님들은 이런 차가운 환경에서도 냉면을 드시고 계셨어요. 러시아 사람인 저로서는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광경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이런 극단적인 온도 변화를 경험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제가 상상도 못했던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것을 전혀 특별하게 여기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런 적응력은 과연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다음 날은 본격적인 업무가 시작되는 날이었습니다. 호텔에서 회의 장소까지 지하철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지하철역에 내려가는 순간부터 저는 전문가로서의 호기심이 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지하철역 전체가 완벽하게 냉방되고 있었거든요. 20년간 냉동 기술을 다뤄온 제 눈에는 곳곳에 설치된 냉방 시설들이 다르게 보였습니다. 천장과 벽면 곳곳에 숨겨진 냉각 시스템들, 그리고 그것들이 만들어내는 완벽한 온도 조절 상태를 보니 정말 감탄이 나왔습니다. 러시아의 어떤 건물보다도 더 정교하고 강력한 냉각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지하철 전동차에 올라타자 더욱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객차 내부는 18도가량으로 유지되고 있었는데 이 정도 온도를 수십 량의 전동차에서 동시에 유지한다는 것은 엄청난 기술력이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더욱이 문이 열릴 때마다 밖에 뜨거운 공기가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온도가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전동차 안에서 한국 사람들의 모습을 관찰해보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어떤 분은 반팔 티셔츠 위에 얇은 가디건을 걸치고 계셨고 또 어떤 분은 7월인데도 긴 바지를 입고 계셨습니다. 모두들 이런 추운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지하철역마다 정차할 때마다 저는 더욱 감탄했습니다. 각 역마다 설치된 냉방시설의 규모와 효율성이 정말 대단했거든요. 승강장에서도 완벽한 냉방이 이루어지고 있었고 수만 명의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해서 지상으로 올라가는 순간 다시 한번 그 강렬한 더위를 맞닥뜨렸습니다. 지하에서는 18도였는데 지상에서는 37도였습니다. 무려 19도의 온도차였습니다. 러시아에서는 계절이 바뀌어야 경험할 수 있는 온도차를 한국에서는 몇 걸음만 걸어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회의 장소가 있는 건물에 들어서자 또다시 완벽한 냉방 환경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로비부터 엘리베이터 복도에 이르기까지 모든 곳이 정교하게 온도 조절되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조차 냉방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어요. 이런 광경들을 보면서 저는 한국의 기술력에 대해 새롭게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에어컨을 틀어놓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광범위하고 정교한 냉각 시스템을 구축하고 유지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더욱이 이 모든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운영되고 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이런 기술력과 시스템을 시베리아의 혹독한 추위에 적용한다면 어떨까 하는 상상 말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런 극한의 환경 변화에 적응하며 살아간다면 우리 러시아의 추위 정도는 그들에게 오히려 쉬운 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드디어 한국 파트너사와의 첫 미팅이 시작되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또다시 그 차가운 공기를 느꼈습니다. 밖은 38도가 넘는 폭염이었는데 회의실은 16도 정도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22도의 온도차였습니다. 이건 정말 극한의 환경 변화였어요. 더욱 당황스러운 것은 한국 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추운 환경에서도 반팔 와이셔츠만 입고 앉아 계셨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 회의 자료를 정리하고 계셨어요. 저는 긴팔 정장을 입었는데도 추위에 떨고 있었거든요. 회의가 시작되고 30분쯤 지났을 때 저는 도저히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몸이 너무 추워서 자꾸 움츠러들게 되고 손이 시려서 메모를 제대로 할 수도 없었습니다. 20년간 시베리아의 추위를 상대해온 제가 말입니다. 정말 당황스러운 상황이었어요. 결국 용기를 내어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에어컨 온도를 조금 올려주실 수 있겠느냐고 말이에요. 그런데 한국 분들의 반응이 정말 의외였습니다. 오히려 저에게 덥지 않으시냐고 물어보시더군요. 심지어 한 분은 더 시원하게 해드릴까요? 라고 물어보시기까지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온도 설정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요. 한국 사람들에게는 이 온도가 정말로 적당한 온도였던 겁니다. 제가 추위에 떨고 있는 것을 보고도 그들은 진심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계셨어요. 점심시간이 되어 함께 식사를 하러 나갔을 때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회의실에서 나오자마자 38도의 뜨거운 공기가 저희를 덮쳤는데 한국 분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걸어가시더군요. 저는 불과 몇 걸음만 걸었는데도 땀이 쏟아졌는데 말입니다. 식당에 도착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식당 안은 또다시 17도 정도로 차갑게 유지되고 있었는데 한국 분들은 이런 환경에서 차가운 냉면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저는 추위에 떨면서 뜨거운 국물이 있는 음식을 주문했어요. 식사를 마치고 다시 회의실로 돌아가는 길에 한국 동료분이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국에서는 여름에 실내 온도를 이렇게 낮게 유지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하시더군요. 밖이 너무 더우니까 실내에서는 시원하게 지내야 한다는 것이 한국 사람들의 생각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날 오후 회의 내내 저는 이런 문화적 차이에 대해 계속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실내외 온도차를 5도 이내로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여겨지는데 한국에서는 20도가 넘는 온도차를 일상적으로 경험하고 있었거든요. 회의가 끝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과연 누가 옳은 것일까요? 러시아식의 완만한 온도 변화가 옳은 것일까요? 아니면 한국식의 극한 온도차가 더 합리적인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더 많은 관찰이 필요할 것 같았습니다. 출장 3일째가 되었을 때 정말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점심시간에 러시아 본사의 동료들과 화상회의를 하게 되었는데 그들이 한국의 상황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회의실에서 노트북으로 화상통화를 연결하자 모스크바의 동료 5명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저에게 한국 출장이 어떤지 물어봤고 저는 이곳의 놀라운 온도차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믿지 않더군요. 그때 마침 점심시간이 되어 한국 직원분들이 밖으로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 노트북을 들고 창가로 가서 밖의 온도계를 비춰드렸습니다. 39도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러시아 동료들이 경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한국 직원분 한 분이 점심을 사러 밖으로 나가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반팔 와이셔츠 차림으로 그 뜨거운 햇볕 아래를 걸어가시더군요. 화면 너머 러시아 동료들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39도 폭염 속에서 어떻게 저렇게 멀쩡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느냐고 말이에요. 5분 후 그 직원분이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사서 돌아오시는 모습을 또 보여드렸습니다. 땀은 흘리고 계셨지만 전혀 힘들어하지 않으시더군요. 오히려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며 여유롭게 걸어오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그 직원분이 회의실로 들어오자마자 16도의 차가운 공기를 맞으며 자연스럽게 자리에 앉으시더군요. 불과 몇 분 전까지 39도의 더위에 있었는데 이제는 16도의 추위에 앉아서 차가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계셨습니다. 화면 너머 러시아 동료들이 완전히 당황했습니다. 한 명은 이게 정말 실시간인지 묻기까지 했어요. 23도의 온도차를 5분 만에 경험하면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일상생활을 하는 모습이 그들에게는 믿기 어려운 광경이었거든요. 더욱 놀라운 것은 그 한국 직원분이 이제 추위를 느끼기 시작하신다는 점이었습니다. 밖에서는 뜨거워서 땀을 흘리셨는데 실내에서는 추워서 가디건을 꺼내 입으시더군요. 이런 극한의 적응력을 러시아 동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 했습니다. 화상회의가 끝난 후 러시아 동료들이 저에게 계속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정말로 한국 사람들이 매일 저런 식으로 사는지, 몸이 견딜 수 있는 일인지 묻는 내용들이었어요. 어떤 동료는 자신도 한국에 가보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가면서 생각해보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저는 3일 동안 이런 환경에 적응하려고 애쓰고 있었는데 한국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이런 환경에서 살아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적응이 아니라 정말로 진화에 가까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놀라운 것은 한국 사람들이 이런 자신들의 능력을 전혀 특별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치 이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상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거든요. 출장 일주일이 지나면서 저는 매일매일 새로운 것들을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일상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볼수록 정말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었거든요. 아침에 호텔에서 나와 지하철을 타고 회사에 가는 동안 저는 한국 직장인들의 하루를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지하철역까지 걸어가는 5분 동안 그들은 40도 가까운 더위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지하철역에 들어서면 18도의 시원함을 느끼죠. 전동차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18도가 유지됩니다. 회사에 도착해서 건물에 들어가면 또다시 17도의 차가운 환경이 그들을 맞이합니다. 점심시간에 식당에 가려면 다시 40도의 더위를 거쳐야 하고 식당 안에서는 16도의 추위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후에 회사로 돌아가고 퇴근 후 집에 가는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계산해보니 한국 직장인들은 하루에 최소 10번 이상 20도가 넘는 온도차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었어요. 러시아에서는 계절이 바뀌어야 경험할 수 있는 온도 변화를 한국 사람들은 몇 시간, 아니 몇 분마다 경험하고 있었거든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런 극한의 환경 변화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람들이 전혀 지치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환경에서 더욱 활기차게 생활하고 있었어요. 저는 3일 만에 몸이 지쳐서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한국 사람들은 평생 이렇게 살아오면서도 건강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이런 극한의 환경 변화에 적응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로 진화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인간의 적응력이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죠. 20년간 시베리아의 혹독한 추위를 다뤄온 제가 봐도 이런 적응력은 정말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시베리아의 추위는 일정합니다. 춥긴 하지만 꾸준히 춥죠. 하지만 한국의 여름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뜨거움과 차가움을 반복하면서 몸이 계속 적응해야 하는 환경인 거예요. 더욱 인상적인 것은 한국 사람들이 이런 환경을 만들어내기 위해 구축한 기술력이었습니다. 모든 건물, 모든 교통수단, 모든 상점에 완벽한 냉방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24시간 가동시키면서도 전력 공급에 문제가 없도록 하는 인프라를 구축해 놓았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기술력과 경제력, 그리고 사회적 합의는 정말 놀라운 수준이었습니다.
한국은 전 국토에 걸쳐 이런 완벽한 온도 조절 환경을 구축해 놓았거든요. 그날 저녁 혼자 호텔방에서 생각해보니 한 가지 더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런 극한 환경에 적응하면서 얻게 된 것은 단순한 체온 조절 능력만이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급격한 변화에 대한 적응력, 극한 상황에서도 일상을 유지하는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어려운 조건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정신력까지 함께 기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러시아 사람들이 시베리아의 추위에 강한 것처럼 한국 사람들은 이런 극한의 온도 변화에 강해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능력은 러시아 사람들의 능력보다 더욱 복합적이고 역동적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의 극한 환경에만 적응한 것이 아니라 극한과 극한을 오가는 변화 자체에 적응했기 때문입니다. 출장 마지막 날, 일주일간 함께 일했던 한국 동료분과 개인적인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궁금했던 것들을 솔직하게 물어보기로 했어요. 제가 먼저 물었습니다. 이렇게 극한의 온도차를 매일 경험하는 것이 힘들지 않으시냐고 말이에요. 그분의 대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제는 오히려 이것이 자연스럽다고 하시더군요. 심지어 이런 환경이 아니면 오히려 답답함을 느낀다고 하셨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이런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몸이 자연스럽게 급격한 온도 변화에 적응하도록 발달했다는 것이었어요. 여름에는 하루에 몇 번씩 사계절을 경험하면서 사는 것이 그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일상이었습니다. 그분은 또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는 더위와 추위가 단순히 견뎌야 할 대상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할 환경이라고 하시더군요. 뜨거운 밖에서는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시원한 실내에서는 집중해서 일하거나 휴식을 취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여름 생활 패턴을 들여다보니 정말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뜨거운 야외에서는 빠르게 이동하고 시원한 실내에서는 여유롭게 시간을 보냅니다. 이런 메리하리가 있는 생활 방식이 오히려 그들에게는 더 효율적이고 건강한 방법이라고 여겨지고 있었어요. 그분이 들려주신 또 다른 이야기도 흥미로웠습니다. 한국에서는 여름철 실내 온도를 낮게 유지하는 것이 단순히 시원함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습도가 높은 한국의 여름에서는 실내 온도를 낮춤으로써 습도도 함께 조절할 수 있어서 더욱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런 환경이 한국 사람들의 집중력과 업무 효율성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셨어요. 밖에 더위에 지친 상태에서 시원한 실내로 들어오면 몸과 마음이 빠르게 회복되고 오히려 더 집중해서 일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분이 마지막에 해주신 말씀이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런 극한의 환경 변화를 통해서 변화 자체에 강해졌다고 하시더군요. 급격한 온도 변화뿐만 아니라 사회적, 경제적 변화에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되었다는 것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정말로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단순히 더위와 추위를 견디는 것이 아니라 그런 극한 환경을 통해서 더 강하고 유연한 사람들로 성장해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이것은 정말로 위대한 일이었습니다. 그분과의 대화를 마치고 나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 사람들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기술력이 뛰어난 민족이 아니라 극한의 환경을 극복하면서 더욱 강해진 위대한 민족이었던 것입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마지막 택시 안에서 저는 지난 일주일을 되돌아보고 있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단순히 냉동 기술에 대한 자문을 해주러 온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제가 더 많은 것을 배우고 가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출국 수속을 밟으면서도 여전히 그 놀라운 온도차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밖은 여전히 40도에 가까운 폭염이었고 공항 안은 18도의 시원함이 유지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이런 환경이 전혀 낯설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만에 저도 조금씩 적응하기 시작한 것 같았거든요. 대기실에서 러시아 동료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국에서 정말 놀라운 것을 목격했다고, 이곳 사람들은 우리가 상상도 못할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이 그런 자신들의 능력을 전혀 자랑하지 않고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는 점이 가장 인상적이었다고 썼어요. 비행기 창가 자리에 앉아서 서울 시내를 내려다보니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수많은 건물들의 옥상과 벽면에 설치된 에어컨 실외기들이 보였거든요. 마치 거대한 냉각시설들이 도시 전체에 퍼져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24시간 가동되면서 수천만 명의 한국 사람들에게 완벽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한국 사람들이 시베리아에 온다면 어떨까 하는 상상 말이에요. 이렇게 극한의 온도 변화에 적응해서 살아온 그들이라면 시베리아의 일정한 추위 정도는 오히려 쉽게 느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저는 한국에 대한 새로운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나라는 단순히 경제적으로 발전한 나라가 아니라 극한의 자연환경을 인간의 기술력과 적응력으로 완전히 정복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세계에서 가장 강인한 사람들을 만들어낸 나라였어요. 모스크바에 도착해서 동료들에게 한국 이야기를 해주었을 때 모두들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찍어온 사진들과 영상들을 보여주자 점점 놀라기 시작했어요. 특히 온도계가 40도를 가리키는 밖의 모습과 18도로 유지되는 실내의 모습을 번갈아 보여주자 모두들 감탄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러시아에서 한국의 이야기를 할 때마다 꼭 이 경험담을 들려줍니다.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한 민족인지, 그들이 어떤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이 그런 자신들의 위대함을 전혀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살아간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지금도 가끔 러시아의 춥고 긴 겨울날에 한국의 그 역동적인 여름이 그리워집니다. 하루에 몇 번씩 계절을 바꿔가며 살아가는 그 놀라운 일상, 그리고 그런 환경에서도 활기차게 살아가는 한국 사람들의 모습 말이에요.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국을 방문하고 싶습니다. 그때는 더 오래 머물면서 한국 사람들의 이런 놀라운 적응력을 더 자세히 관찰해보고 싶거든요. 그리고 제 러시아 동료들에게도 꼭 한국에 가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진짜 대단한 민족이 어떤 것인지 직접 경험해보라고 말이에요. 감동 스팟이 전해드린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의 주인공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